아리랑 노래. 한국 사람들 마음에 좀 찡하게 오라고. 아리랑, 아리랑. 그냥 밀림이죠, 뭐, 이런 게 지금 어떻게 보면. 음. <clears throat>
이 나무와 나무 틈은 뭘로 메꿀까?
응?
나무와 나무 틈 사이는 뭘로 메꿀까?
이, 이, 이 배, 배?
진흙으로 메꿀 것 같아. 엽청?
배?
나무와 나무 사이 틈새기 있잖아. 배 만들 때.
그러니까,
옛날에는 엽청 뭐 이런 걸로 했다고 그러는데 이런 건 뭘로 하는지 모르겠네.
그런 것은, 예. 그러니까 요즘은 그 다 페인트 이런 걸로 할 것 같은데, 이게 다 보면 페인트잖아요, 이런 거.
페인트 같은 걸로 했을
그냥 보기에는 페인트라고 봐야지, 뭐.
근데 페인트로 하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.
응. 밖에서 페인트 칠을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수시로 또, 또, 또 칠하고 또 칠해.
자, 우리 출발합니다.
예.
네.
예.
천천히 오십시오.
예. 우리, 우리, 저기, 선장님이 젊은 분인가 보네. 우리 선생님이 젊은 분이야.
좀이라도 빨리 가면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겠지.
어, 그러니까.
대체 이 나무 뿌리기는 얼마나 깊은 곳까지 들어가 있어.
그러니까. 그리고 얼마나 튼튼하냐 이거지. 이런 데서 진짜 강인한.
그래서 물밑 집안에는 어느 정도 내려가면 압력이 생기잖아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뿌리가 견딜 수 있는 힘이 있겠지.
그러니까. 굉장한 생명력이지, 뭐, 굉장한 생명력.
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야?
응, 촬영. 촬영 모드 이런 거는 스냅 사진으로 찍어서는 별 의미가 없어. 똑같은 거지. 어떻게 보면 다 똑같아. 근데 동영상으로 촬영해 놓으면 뭐가 움직이고 왔다 갔다 하고 우리 말하는 소리도 들어가고 그러면 어, 이런 데구나.
이 패키지 여행의 매력이 뭐냐면 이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찾아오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, 어, 이런 데 와서 어, 단독으로 올 수는 있지만,
음, 그렇지. 아, 여기도 개인적으로는 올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예, 예. 이렇게 또 장관이지. 이렇게 막 배가 막 스무 척, 뭐 서른 척 막 동시에 이렇게 움직이고 그러면 한 척 쓸쓸하게 움직이는 거랑은 또 다르잖아.
그렇지.
아, 그러니까 그게.
이런 부분들이 있지.
예. 그리고.